영상을 좀 찍고 있습니다. 그래서 혹시 지금 화면을 시작을 하자마자 보시면서 왜 우울한지를 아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머리가 앞에 영상을 한번 찾아보시면 되겠지만,
오늘 조금 심각한 얘기 좀 한번 할까 하는데요. 일단
안녕하세요. 오늘은 좀 일찍 마치고 기분이 좀 우울해서 일찍 마치고 집에 들어와서 너무 답답해서 집에서 영상을 좀 찍고 있습니다. 그래서 혹시 지금 화면을 시작을 하자마자 보시면서 왜 우울한지를 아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<laughs> 머리가 앞에 영상을 한번 찾아보시면 되겠지만,
오늘 조금 심각한 얘기 좀 한번 할까 하는데요. 일단
오늘 펌을 했습니다. 펌을 했는데
오늘 조금 심각한 얘기 좀 한번 할까 하는데요. 일단.
<laughs> 이건 오늘은 뭐라고 얘기를 할 수가 없네요. 그래서 뭐 <laughs> 특별히 드릴 얘기가 없습니다. 그냥 머리 감상 좀 하시고, 제가 이게 한 번씩 거울 대신에 이제 카메라를 켜서 이렇게 보기는 하는데, 혹시나 <laughs> 어디라고 얘기를 드릴 수는 없을 것 같고요. 어쨌든 참고로 이게 이제 특수펌이라고 하는 가르마펌. <laughs> 아이, 머리 왜 이러냐. <laughs> 가르마펌이고, 뭐 특별히 머리를 손댄 거는 아닙니다. 그냥 집에 와서 보니까 <laughs> 이렇게 돼 있네요. 밥도 먹으러 가고 많이 돌아다녔는데 어쨌든 <laughs> 우울하네요. 그래서 영상을 <laughs> 편집을 하면 제가 이것저것 앞에 펌하는 동안에 찍어놓은 사진도 하나 올리고 하기는 하겠지만 어쨌든 많이 우울합니다. 그래서 영상을 길게는 얘기할 건 아닌 것 같고, 요즘 뭐 시국이 시국인 만큼 이것저것 많이 돌아다니는 건 안 좋지만, 그래도 간만에 머리가 너무 긴 것 같아서 머리 헤어샵에 좀 갔었는데 우울하네요. 여기까지 오늘은 영상 남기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